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고에서 발매한 가장 저렴한 밀레니엄 팔콘을 소개하겠습니다. 미국 타겟 매장에서 독점으로 판매했던 이 밀레니엄 팔콘은 하나에 $4.99에 판매했지만 비싼 가격 때문에 잘 팔리지 않았는지 99전에 떨이에서 판매했다고 합니다. 부품 수에 비해 가격이 좀 세서 불쾌했는데 가장 불만족스러웠던 것은 이 포장입니다. 무슨 빵봉지 같은 포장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예전에 발매했던 폴리백이랑 다르게 개봉을 했다가 다시 봉인을 할 수 있지만 그 안에 또 다른 봉지가 있습니다. 설명서를 이용해서 비닐봉지에 인쇄를 안 하도록 만든 것 같은데 아마 레고에서 포장비를 줄이기 위해서 만든 것 같아요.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런 포장을 싫어하는데 레고에서 앞으로 이런 포장을 사용하지 않았으면 하네요. 20조각에 $5, 한 조각당 25전입니다. 가격이 비싼 편이지만 레고에서 발매한 가장 저렴한 밀레니엄 팔콘입니다. 이 제품이 가장 독특한 것은 바로 이 스타워즈 로고가 인쇄되어 있는 플레이트입니다. 이 제품에서만 찾을 수 있는 독점 부품입니다. 끈적거리는 부분에 먼지만 안 묻는다면 이렇게 다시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. 레고 스타워즈라고 적힌 저 베이스 플레이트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. 조립하는데 걸린 시간은 2분 정도 됩니다. 남은 부품은 총 4개입니다. 소문에 의하면 레고 공장에서 기계가 부품의 개수를 측정할 때 무게로 검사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무게가 기준치 미만일 경우 레고를 추가로 더 넣어서 무게를 맞춘다고 합니다. 분실할까봐 더 넣어주는 건 줄 알았는데 무게 때문에 더 넣는다고 하니 생각하면 맞는 말인 것 같아요.
그 플레이트 때문에 하나 더 구입하고 싶었지만 전에 말했듯이 가격이 부담돼서 구입을 안 했는데요. 지금 이 플레이트 하나만 중고 가격이 4,000원, 5,000원 정도 합니다. 이렇게 작고 아기자기해서 되게 좋아요. 만약 데스스타가 있었다면 참 잘 어울리는 크기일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투명 지지대와 레고 스타워즈의 이름이 인쇄된 플레이트가 아주 인상적입니다. 아무튼 이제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마이크로 파이터즈 시리즈와 비교하면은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스타워즈 어드벤트 캘린더에 있는 밀레니엄 팔콘과 비교하겠습니다. 서로 비슷한 조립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캘린더에 있는 밀레니엄 팔콘은 밑바닥을 제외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밀레니엄 팔콘과 비교하고 싶은데 아직 이 제품을 조립을 하질 않아서 비교를 못합니다. 이걸로 썸네일 만들어야겠다. <laughs> 좀 낚시 같은 느낌이 나지만 아무튼 만약 조립하게 되면은 반드시 영상으로 만들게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UCS 밀레니엄 팔콘은 개봉을 했지만 아직 조립을 시작하지 않았어요. 언젠가 언박싱 영상을 만들든가 그럴게요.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제 다른 영상들은 여기서 볼 수 있어요.